수고하십니다.
예. 잠깐 물 쓰시면 안 됩니다. 누수 떠있네요. 보일러 기계.
이게 저 뒤에.
급수밸브 한번 잠가보지. 지금 아마 오프닝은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시간 저녁 6시. 1시간만 있어도 이제 해가 지기 때문에 1시간 만에 찾고 수리까지 해야 됩니다. 이번 현장은 이제 수도요금이 많이 나오는 이제 그런 현장인데 일단 찾고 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꺼고 잠갔어. 그래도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.
제주 주워 먹기 들어갑니다. 하지만 실패.
어려울 것 같아요. 물 쓰는 데가 어디가 더 있어요? 또 물 쓰는 데 어디 있어요? 화장실.
응, 화장실. 저번에 화장실 여기가 조금 새서 어떤 우리 동네 아저씨가 한 개 사와서 건수 줬거든.
예, 예, 예. 어머니, 예.
변기에 들어갈 뻔.
<laughs>
어머니 TV 한 번만 꺼주실래요? 화장실 같기는 한데 살짝 입질이 오는데 지금. 밖에 차만 좀 세웠으면 좋겠다.
세울까?
예.
진짜? 알았다. 저는 오늘 여기까지 진영까지 따라온 게 비누방울 하나만 바라보고 왔는데요. 지금 물탐하고 있습니까?
물탐이죠?
그러면 비누방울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오늘?
있죠?
된다고? 물탐인데?
예, 돼요.
어? <laughs> 어.
물이 나올 때 커지지 않게 테스트 한번 해보죠.
그 수단계는 문다. <laughs> 어? 어때요? 칼칼칼칼한다.
튀네.
어. 이 비누방울 나오는 거가?
응?
비누방울 나오는 거 완전.
네, 칼칼 나오죠?
비누방울이.
응.
그죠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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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. 미리 말해줄 수 있지 않았나, 이 정도 물이 튄다는 거는.
야, 이거.
와.
누가 이런 걸 알겠노?
뭔데? 하이파이브? 악수? <laughs> 할머니한테 하이파이브를 혹시 할까? 중요한 건 내, 그래. 거품 어째 됐노? 비누방울.
아, 잘라붙다.
그래. 제일 뒤에 34돼 있는 글자 숫자가
처음에는 진짜 천천히 숫자가 올라가더만.
예.
아따, 허리야. 아, 밖에 시원하네.